고객님 이제 그만하세요. 저 못 해드리겠어요. 나중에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관리 좀 잘 하시던지 하지 마시던지. 뭔가를 내 거를 만들려고 하면 항상 그 고지를 넘으셔야 돼요. 앞머리 방향이 어디세요?
내렸어요, 일자로.
내리기로 하셨으면 M자가 여기 있으면 사실 하나 정도는 더 해야 돼요. 양쪽 다.
더 해야 돼요?
하나 정도는. 이렇게 M자가 깊다 치면 지금 딱 보면 요 간격 요게 좋고.
이게 좋아요?
네.
너무 넓은 줄 알았어.
간격이 몇이라고 했죠?
1cm.
그러니까 1cm.
자, 여기 1에서 2까지 여기 딱 1cm죠.
어머머머머. 완전 진짜 귀신이야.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연속 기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면 하나하고 하나하고 하는 거는 길이를 연장하거나 앞머리를 정말 두툼하게 원할 때, 앞머리만 딱 급격하게 탈모일 때, 이 동그라미에 있는 머리카락이 정중앙에서 딱 반으로 갈라진단 말이지. 그러고 나서 손톱으로 이렇게 내리면 매듭이 어떻게 달리냐면 요게 이렇게 달리고 1차 퍼짐 있고 밑에 2차 퍼짐이 있는 거야. 너무 자연스럽다는 고객님 머리처럼. 그러니까 이게 살포시 퍼지는 거야. 얘네들을 들었을 때 얘네들이 마르잖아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떨어져 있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살포시 얘네들끼리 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져요. 밑에 머리카락 몇 가닥만 있으면 이렇게. 근데 길이 연장을 하려고 하면 더 촘촘하게 해야 되고, 그냥 우리 기본으로 할 때는 요 정도.
저는 촘촘하게 하고 싶거든요. 뿌리 간격은요? 이 정도 괜찮아요?
요거는 조금 더 올라와도 돼요.
그죠? 더 올라가고 싶은데 얘가 왜 자꾸 내려오지?
한번 해보세요.
저도 이게 너무 많이 내린 거예요?
아, 그 정도면 괜찮아요. 뭔가 좀 규칙적이면 괜찮아요. 얘는 좀 더 많이 내려왔고, 그렇죠?
응,
얘는 조금 붙어있고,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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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것만 좀 내려와 있는 거고. 네. 증모술이 생소하시기 때문에 저희는 요 모다바를 여기다 세팅을 해놨어요. 상담 차트에. 요렇게 달아놔요. 고객님들이 내가 머리에 뭐가 달리는지 알아요. 상담할 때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 전에는 머리 묶은 것까지도 여기 붙여놨었어요. 아니면 내가 달고 있는 게 되게 좋고요. 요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보면 고객님이 이제 안심하세요. 한 분은 그냥 정말 없어요, 머리가. 근데 그거를 정말 솜털을 잡아가지고 거는데, 제가 만약에 약간 갈라지게 붙여주잖아요. 그러면 저 원장님 저 조금만 더 붙여주시면 안 돼요? 달 데가 없어요. 그래 더 붙여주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 붙여갖고 이렇게 끌어와. 양쪽으로 이렇게 끌어와요. 그분은 만약에 100매듭을 붙이고 가면요, 2주 있다가 20매듭이 뽑혀서 와요. 자기 머리가 통째로 뽑혀서 와요. 고객님 이제 그만하세요. 저 못 해드리겠어요. 고객님 여기 이거 머리 보이시죠? 여기 이거 다 고객님 머리 뽑힌 거예요. 이거 이렇게 되면 저 이거 못 해드려요. 나중에 이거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관리 좀 잘 하시던지 하지 마시던지. 그래서 제가 너무 미안하잖아요. 나는 고객님을 위해준다고 생각하지만 고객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싶은데 원장님이 자꾸 잔소리하는 것 같으니까 커트 예약해놓고 쑥 와서 저한테 이렇게 줘요. 봉투 하나 주면 거기에 20매듭씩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갖고 오시면 저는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달아드려요. 언제부턴가는. 그러고 나서 본인도 스스로 너무너무 빠져서 답이 없잖아요. 밀어요. 1년이다 또 오세요. 그거를 지금 반복하신 게 7년이에요. 어차피 내가 다 빠질 거 아는데 슬프지만 그분들한테는 우리가 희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결혼하셨어요. 네, 최근에 결혼하셨어요. 저는 그래서 저만의 고집을 피우진 않으려고 해요. 고객님들한테. 다 원하는 게 다르고 고객님이랑 내가 생각하는 게 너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한계를 두지 마시고 고객님이랑 좀 맞춰가는 기간이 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증모술 좀 배우시면 뭐 블랭크유에서 되게 잘한다고 하니까 되게 혹해서 배우셨다가 손님한테 가서 몇 번 해보니까 크레인 걸리고 바로바로 속도도 안 나고 이러니까 아 이거 좀 별론가 보다 이러고 그냥 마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뭔가를 내 거를 만들려고 하면 항상 그 고지를 넘으셔야 돼요. 네, 넘으시면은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